사랑의 콜센타 칠터키리라 파자마 파티 오프닝 예고 특급 단체 무대. 미스터트롯 칠터키리라가 파자마 파티로 사랑의 콜센타 오프닝을 장식한다. 오월 이십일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칠터키리라의 완전체 파워를 입증하는 특급 단체 무대를 통해 또 한 번의 역대급 오프닝이 펼쳐진다. 오직 사랑의 콜센터에서만 볼 수 있는 미스터트롯 칠터키리라 완전체의 오프닝 단체 무대는 매회 폭발적인 호응을 얻고 있는 상황. 특히 칠터키리라 완전체 단체 무대는 매회 예고만으로 평균 십만 뷰 이상을 달성, 완전체 파워를 입증하고 있다. 팔 회 예고에서는 칠터키리라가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한 노래라는 주제에 맞게 귀염을 중무장한 자태로 등장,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칠터키리라 멤버들이 각자 자신의 이니셜이 새겨진 파자마와 수면 슬리퍼를 장착한 채 칠 인 칠색 귀요미 무대를 꾸미는 것. 파자마가 제일 잘 어울리는 파자마 미남은 누구일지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또 오프닝에서는 칠터키리라의 단체 무대뿐만 아니라 꿀잠을 부르는 감미로운 악기 연주까지 더해진 일 플러스 일 오프닝이 펼쳐진다. 평소 트로트 위주의 연주만 들려주던 정동원이 이번 무대에서는 로맨틱 영화의 오에스티를 최초로 연주할 예정. 사랑의 콜센터를 위해 새롭게 연습하고 준비한 만큼 다시 한번 레전드 무대를 경신하게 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더욱이 사랑의 콜센타 팔 회부터는 칠터키리라가 신청곡을 불러 백 점이 나오면 전화가 연결된 고객은 물론이고 칠터키리라도 동일한 선물을 받아갈 수 있는 일 플러스 일 선물 제도가 도입돼 현장을 들썩였다. 이에 기립박수를 터뜨린 칠터키리라는 고객님과 자신의 살림 장만을 위해 어느 때보다 승부욕을 불태우며 백 점을 받기 위해 열창했다. 그중 임영웅은 티비가 탐난다고 선전포고한 후 꼭 백 점 받아서 티비를 고객님께도 전해드리겠다며 열의를 불태웠다. 그러던 중 칠터키리라 사이에서 자타공인 금손으로 꼽히는 한 멤버가 최고가 상품을 획득하게 되면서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입을 벌어지게 만들었다.
금손 멤버가 대박 상품을 뽑자 다른 멤버들이 뽑았다 하면 대박이네, 진짜 금손이라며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던 것. 과연 최고가로 꼽히는 상품을 뽑은 금손 멤버는 누구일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제작진은 칠터키리라 개개인의 무대는 물론이고 단체 무대까지 많은 시청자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칠터키리라와 제작진은 매주 즐거운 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며 레전드 단체 무대와 일 플러스 일 선물 제도로 더욱더 풍성하게 꾸며질 팔 회분에 많은 기대 바란다고 전했다. 이십일일 오후 열 시 방송.